존디어 트랙터입니다. 존디어 트랙터. 자, 존디어 칠십오 마력. 자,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트랙터입니다. 자, 이 트랙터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제철 김피디입니다. 자, 여기 뒤에 보이는 티와이엠, 자, 존디어입니다. 존디어. 이 트랙터가 칠십오 마력 이상의 자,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요. 전 세계 농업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트랙터라고 합니다. 자, 어떤 기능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제가 한번 자세히 알아볼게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
<laughs> 야, 맨날 가는 데마다 이렇게 또 만납니다.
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오늘 저도 여기 자, 이 트랙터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농업인들이 사용하고 있다고 해서 저도 이거 촬영 왔는데, 물론 이제 사장님께서도 그리고 촬영하러 오셨겠죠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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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아주 뭐 반짝반짝하고 존디어라고 <laughs> 들어보셨습니까? 왠지 존디어 하면 무게감이 있잖아요. 무게감이. 자, 요 티와이엠 존디어 오공칠오 이. 자, 이 가격이 얼마쯤 될까? 우리 김 피디님. 일억? 일억까지는 안 가고, 근데 이제 요거는 육십만 중후반대 트랙터이기 때문에, 자, 비교 육천만 중후반대.
육천만 원. 어, 이게 수입, 명품 수입인데도, 네.
그렇죠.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존디어.
와, 가격이, 야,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.
네, 자, 여기 올라와서 뭐 제가, 와, 이거 승용차보다 더 좋다.
자, 한번, 네. 아, 그래요?
내, 내 차보다 이게 승용차 더 좋은데?
야, 자, 에어컨이나 히터 이런 거는 뭐 기본적으로.
어, 요거는 이제 뭐 에어컨 히어터는 이쪽으로 돼 있고, 요거는 뭐 블루투스고. 기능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예, 야, 이게 저는 여기 딱 올라탔을 때 이 시야가 땅 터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이게.
아, 예, 저희가 그 오공칠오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, 머플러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사각지대가 없게끔 최적화된 시야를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
아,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앞에도 전부 다 유리가 있는 것 같고, 여기 물론 유리가 있지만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사방에 그냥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좀 편안한 느낌? 딱 앉았을 때 그런 느낌이 딱 드는 것 같아요.
예, 예, 맞습니다.
아, 그리고 여기 옆에 요거는 이거 뭐 그냥 요거 로더 기능 같은데 요거는
어, 저희가 지금 오공칠오이 같은 경우에는 고급형 로더 조이스틱 레버를 장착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게 되는데요.
예, 예, 예.
어, 로더 조이스틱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후방 육 포트가 장착이 돼 있어서 grapple 작업, 뭐 이런 집게 작업들까지 가능하게끔 조이스틱이.
예. 아, 그럼 요거 앞에 로더 빼고서 이제 집게 같은 거 달면 그것도 가능해요?
네네, 맞습니다.
자, 그리고 저희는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요런 중형 트랙터 같은 경우는 이제 밭 작업을 제가 많이 하잖아요.
예.
뭐 고구마라든가 뭐 인삼이라든가 그런 밭 작업 많이 하면 이런 바퀴 같은 것도 이렇게 좀, 요거 좀 넓은데 요런 것도 뭔가가 조금 혜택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예, 오공칠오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폭, 화폭 이렇게 좀 타이어를 원하시는 대로 장착해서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
아, 좀 작은 걸로도 그러면 원하는 걸로 해갖고 가, 가능해요?
예, 예, 고랑 있는 밭작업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
오. 그 다음에 큰 느낌이 들거든요, 이게.
예.
그러면 혹시 작업할 때 이렇게 좀 불편한 느낌, 반경이라든가 이런 게, 그거는,
오공칠오이는 회전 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짧은 축간거리하고 그다음에 회전각이 굉장히 좋아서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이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.
아, 좁은 공간에서 여기 효율적으로 그게 가능하다?
예, 맞습니다.
음. 존디어 그러면 초대형 트랙터로 많이 인식을 하잖아요. 근데 요거는 중형 트랙터이기 때문에, 어, 일반적으로 조금 그 대농 말고 한 중소농들이 많이 선호를 할 것 같은데, 밭 작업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좀 뭐 이렇게 로더 같은 거 좀 이렇게 부하 걸리고 뭐 그런 거는 없나요?
어, 저희가 이 오공칠오이 작업하실 때 좀 이따 한번 작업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부하 작업에도 부하가 안 걸리고 좀 작업이 잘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
예, 예, 예. 아, 아, 근데 이거 이 안에 들어오니까 너무 좋은데?
와, 이게 뭐 설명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이제는 시승을 한번 해보면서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
이게 원래 유압식 조인트는 안 했어요. 조인트는 안 했어요. 아니, 근데 유, 유압식 조인트 그렇게 얘기해요.
이게 직접 자, 여기 관계자분하고 여기 솔바위 농원 사장님이 직접 타셔가지고요. 와, 너무 스무스하게 막 잘 달리네요. 지금 저 안에는 솔바위 농원 사장님이 직접 타서 자, 이제 뭐 이런 엔진 이제 힘이라든지 소음이라든지 이런 이제 시야, 전방 시야, 그리고 이제 요, 요런 이제 뭐 안전성, 그리고 얼마나 이렇게 기능이 많은지 지금 직접 타서 자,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제일 넓은 거구나.
어, 제일 넓은 걸로 해, 그래. 어.
여기 이렇게 딱 앉아. 잡을 데 있어, 손? 아니, 안 잡아도 되겠다. 내가 천천히 갈 거니까. 오케이?
이야, 이렇게 무사히 주행을 시승을 해 보셨는데 어떻습니까?
예. 어머, 느낌 자체가 뭐 이렇게 편안하고 시야가 탁 넓어갖고 느낌 자체가 되게 좀, 아, 이거 한 대 있었으면 하는 그런 느낌? <laughs> 우리 트랙터, 그 옛날 트랙터하고는 확실히 비교가 안 되는 거야.
이야, 가격대가 아까 아침에
육천 중후반대. 네.
중후반대, 그리고 이제 무슨 예약을 하면은 네,
네. 요 앞에 사전 예약 십일월, 아, 그 날짜가 있어요. 그 날짜까지 하게 삼십 일까지.
십일월 삼십일까지.
그러면 이렇게 전륜 이 앞에, 앞에 트랙터 바퀴 일 세트를 줄 수, 준다고 본다, 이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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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같이 타서 이렇게 시승을 한번 해봤는데요. 제가 직접 운전을 못 해보고 저는 이게 몰아본 적이 없어서 안전 때문에 운전을 못 해봤는데, 일단 넓고 조용하고 저는 이제 농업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너무 한대 갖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 가격은 육천만 원 중후반, 그리고 마력수는 칠십오 마력 이상 되고요. 이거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전 예약 그리고 구매하시면 여기 앞에, 앞에 이 타이어를 한 세트를 더 드린다고 합니다. 자, 궁금한 사항은 이 문의 같은 거는요, 제가 댓글에다가 연락처 남겨드릴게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자, 솔바위팜 제철 김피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우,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.